안녕하세요. 농사도사 최범열입니다. 오늘은 양파를 심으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파를 심기 전에 먼저 밭장만을 하셔야죠. 밭장만 하시는데 우리가 보통 그 퇴비하고 석회 이런 걸 넣잖아요. 보통 퇴비, 석회 이렇게 넣으실 때는 보통 이, 삼 주 전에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밭을 만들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비료를 넣으셔가지고 비료하고 저 양파 심기 한 일, 이 주 전에 비료하고 토양 살충제 좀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토양 살충제를 넣어야 고자리파리라든지 이런 충도 미리 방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넣, 넣어서 다시 한번 땅을 흙을 뒤집어 주셔서 이렇게 이강을 만들어서 멀칭을 한 다음에 이렇게 심으시면 되는데, 양파 같은 경우도 토양이 약, 중성에서 약간 알칼리 쪽, 약 알칼리 쪽에 토양에서 생육이 잘 되기 때문에 토양 피에이치가 육 점 삼에서 칠 점 삼 정도 범위 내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토양을 개량해 주시는 게 좋고요. 비료 같은 경우는 우리 삼백 평 기준으로 하면은 퇴비 한 이 톤 정도 넣으시면 되고, 석회도 한 이백 킬로그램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석회는 일반적으로 석회 호토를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비료 같은 경우는 질소가 한 이십사 킬로그램, 아, 인산 칠 점 칠 킬로그램, 가리 한 십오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그래서 거름을 주실 때는 한 이월 중순에 한 일 차 한 추비를 해주시고, 한 십오 일에서 한 이십 일 이런 간격으로 생육 봐가면서 서너 번 이렇게 추비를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주시는데 보통 늦어도 삼월 말에서 사월 초 이전까지 이, 그 추비를 끝내야지, 그 이후에 계속 추비를 주시면은 위에 지상부만 자라게 되고 밑에 이제 구가 형성이 잘, 잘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료를 주실 때는 양파의 생육 상황 이런 걸 보아가면서 적절하게 분배를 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파를 심기 전에 거기 물을 한번 주고 심으시면 좋죠. 여기 지금 물이 조, 젖어 있죠, 이게. 그래서 이때 물 주실 때 그냥, 그냥 맹물 주셔도 되는데, 저 활짝 촉진시킬 수 있는 이런 양, 영양성분이 들어가 있는 이런 제품을 희석하셔가지고 이렇게 주시면 훨씬 더 좋고요. 양파를 심고 나서 물을 주는 게 좋거든요. 물을 충분히 이렇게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심고 나면은 겨울에 추워서 죽는 경우도 있지만은 너무 건조하면 말라 죽거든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미리 양파를 심고 나서 물을 충분히 줘가지고 뿌리가 활착이 돼야 되거든요. 활착이 안 된 상태에서 이게 완전히 뿌리가 이제 활착이 돼가지고 생육이 좀 자란 다음에 그 상태에서 월동을 해야 나중에 양파가 아주 아, 실한 양파를 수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양파를 심으실 때 <clears throat> 양파 모종을 이렇게 이렇게 한 개씩 있는 게 정상이죠. 이렇게 하나씩. 근데 가끔 이렇게 두 개씩 있는 게 있어요. 두 개씩 있는 걸 그냥 심으시면은 나중에 양파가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냥 두 개 이렇게 눌려가지고 기대도 잘 안 되고 모양도 시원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심을 때는 항상 이 모종은 분리를 하셔가지고 나눠서 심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끊어지지 않게 이렇게 두 개를 나누어서 이렇게 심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심으실 때 일단 요, 요거 구멍을 파죠. 보통 뭐 오 센티미터나 뭐 이렇게 칠 센티미터 이렇게 두 마디 반이나 이 정도 되거든요. 뭐 호미로 파도 되는데 여기는 땅이 상당히 부드럽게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손으로 파도 됩니다. 손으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넣으시고, 넣으시고 요 주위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또 살짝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양파를 심고 나서 이제 물을 줘야죠. 아, 여기 보시면 물을 줬잖아요. 물 주고 나서 지금 여기가 좀 올라와 있잖아요. 좀 노출했죠. 여기 위에다 복토를 좀 더 하셔가지고 요렇게 요, 요리 이제 구멍 뚫리는데 바람이 불면 펄펄 끓으면 나중에 이게 뜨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뜨지 않도록 여기를 이렇게 복토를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뿌리가 빨리 활착이 돼야 이제 초기 생육이 좋죠. 그래서 활착이 완전히 되고 생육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상태에서 겨울을 나야 얘가 이제 동해에 견디는 힘도 강해지죠. 양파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자라 있잖아요. 자라 있기 때문에 겨울에 위가 이제 말, 이제 얼어 죽는다든지 할 때를 이제 설치를 하고 투명 비닐로 멀칭을 하는 경우도 있고 멀칭포로 멀칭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멀칭을 해주시면은 동해 피해를 이제 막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양파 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